기아 텔루라이드는 출시 이후 글로벌 시장에서 꾸준히 사랑을 받고 있는 대표적인 에스유브이입니다. 미국 시장에서는 패밀리 에스유브이의 새로운 기준이라는 평가를 받을 만큼 뛰어난 상품성을 보여주고 있고 한국을 비롯한 전 세계에서도 높은 인기를 유지하고 있습니다. 오늘은 텔루라이드의 디자인, 실내 공간, 주행 성능, 그리고 가격 경쟁력까지 하나하나 살펴보면서 왜 이 차가 많은 소비자들에게 선택받고 있는지 자세히 알아보겠습니다. 먼저 외관부터 보겠습니다. 텔루라이드는 한눈에 봐도 웅장하고 당당한 이미지를 주는 에스유브이입니다. 전면부는 넓고 직선적인 라디에이터 그릴과 세로형 엘이디 헤드램프가 강렬한 첫인상을 주며 두꺼운 크롬 라인이 고급스러움을 더해줍니다. 보닛의 볼륨감과 측면의 굵직한 캐릭터 라인이 어우러져 단순히 멋있다를 넘어서 존재감 있는 디자인을 완성했습니다. 측면부를 보면 긴 휠베이스 덕분에 차체 비율이 안정적이고 균형감이 있습니다. 대형 에스유브이답게 당당한 휠아치와 이십 인치 알로이 휠이 시각적인 무게감을 주며 루프 레일과 블랙 컬러의 윈도우 라인 장식이 실용성과 세련미를 동시에 보여줍니다. 후면부로 가면 독특한 세로형 테일램프와 입체적으로 다듬어진 테일게이트 디자인이 돋보이는데 멀리서 봐도 단번에 텔루라이드임을 알 수 있는 아이코닉한 요소라 할 수 있습니다. 전반적으로 고급 에스유브이 못지않은 스타일링을 보여주면서도 실용적인 패밀리카라는 본연의 정체성을 잃지 않은 모습이 매력적입니다. Wowcar Review. 실내로 들어가 보면 텔루라이드는 고급 에스유브이의 감성을 확실히 담아낸 공간을 제공합니다. 첫인상은 넓고 고급스럽다는 것입니다. 대시보드는 수평적인 레이아웃으로 안정감을 주고 곳곳에 적용된 소프트터치 소재와 메탈릭 포인트가 시각적인 완성도를 높여줍니다. 최대 여덟 명까지 탑승할 수 있는 삼 열 구조를 갖췄으며 특히 이 열과 삼 열 모두 넉넉한 legroom을 제공해 장거리 주행에서도 불편함이 거의 없습니다. 경쟁 에스유브이들과 비교했을 때도 공간 활용성이 상당히 뛰어난 편입니다. 편의 사양도 충실합니다. 십이 점 삼 인치 대형 인포테인먼트 디스플레이는 직관적인 인터페이스를 제공하며 애플 카플레이와 안드로이드 오토도 기본 지원합니다. 계기판 역시 디지털 클러스터로 구성되어 운전자에게 다양한 주행 정보를 깔끔하게 보여주죠. 옵션에 따라 나파 가죽 시트, 이 열 독립 캡틴 시트, 파노라마 선루프 같은 고급 사양들을 선택할 수 있으며 실내 전역에 배치된 유에스비 포트와 무선 충전 기능 덕분에 장거리 여행 시에도 전자기기 충전에 불편함이 없습니다.
오디오 시스템 또한 프리미엄 브랜드 사운드를 적용할 수 있어 차 안을 작은 콘서트홀처럼 만들어줍니다. 이런 요소들이 모여 텔루라이드 실내는 단순히 편안함을 넘어 특별한 경험을 제공합니다. 이제 성능을 살펴보겠습니다. 텔루라이드는 기본적으로 삼 점 팔 리터 브이 식스 가솔린 엔진을 탑재해 약 이백구십일 마력의 출력을 냅니다. 이 엔진은 힘과 부드러움의 균형을 잘 잡아 도심 주행부터 고속도로까지 안정적인 주행을 보장합니다. 팔 단 자동 변속기는 매끄럽게 기어 변속을 처리하며 출력 전달이 자연스럽고 반응도 빠릅니다. 특히 고속 주행 시에도 엔진 회전수 관리가 안정적이어서 정숙성이 뛰어나고 장거리 이동에 적합한 세팅을 보여줍니다. 주행 질감은 편안함을 중시한 것이 특징입니다. 서스펜션은 노면 충격을 잘 흡수하면서도 차체가 크게 흔들리지 않도록 안정감을 유지합니다. 덕분에 도심의 요철 구간이나 고속도로 장거리 주행에서도 피로도가 적습니다. 또 사륜구동, 에이더블유디 옵션을 선택하면 눈길이나 빗길, 혹은 가벼운 오프로드에서도 안정적인 주행이 가능합니다. 조향감은 SUV 특유의 묵직함이 있지만 불편할 정도는 아니며 오히려 운전의 안정감을 높여주는 요소로 느껴집니다. 요약하자면 텔루라이드는 강력한 퍼포먼스를 내세우는 스포츠 에스유브이라기보다는 가족을 위한 안락하고 믿을 수 있는 주행 성능에 초점을 맞춘 모델입니다. 가격 경쟁력 또한 텔루라이드의 강점입니다. 기본 모델은 약 삼만 달러 중반대에서 시작하며 상위 트림과 다양한 옵션을 추가하면 오만 달러 중반대까지 올라갑니다. 하지만 이 가격대에서 제공하는 상품성을 생각하면 텔루라이드는 동급 경쟁 모델 대비 상당히 매력적입니다. 비슷한 크기와 성능을 가진 유럽 브랜드 에스유브이와 비교하면 수천 달러 이상 저렴하면서도 실내 품질과 편의 사양은 거의 동등하거나 오히려 더 우수한 경우도 많습니다. 바로 이 점이 텔루라이드가 가성비 끝판왕 에스유브이라는 평가를 받는 이유입니다. 정리해보면 기아 텔루라이드는 단순히 잘 만든 에스유브이가 아니라 소비자들이 원하는 요소들을 정확히 짚어낸 모델이라 할 수 있습니다. 강인하면서도 세련된 외관, 고급스럽고 넓은 실내, 가족 모두가 만족할 수 있는 편안한 주행 성능, 그리고 경쟁력을 갖춘 가격까지 모든 면에서 높은 완성도를 보여주고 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미국 시장뿐 아니라 전 세계에서 텔루라이드가 꾸준히 사랑받는 건 어쩌면 당연한 결과라고 할 수 있겠죠. 결론적으로 만약 여러분이 패밀리카로서 넓은 공간과 안정적인 성능, 그리고 합리적인 가격을 모두 원한다면 기아 텔루라이드는 최고의 선택지 중 하나가 될 것입니다.